잔뜩 쌓여있는 종이, 오늘은 인쇄소를 찾아온 걸까요? 책을 만드는 곳은 맞지만 실과 바늘을 이용한다는데 매일 사용하는 실용적인 다이어리부터 멋진 조형물까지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나만의 책을 만드는 이 사람.
저는 북 아티스트라고도 하고요. 북 바인더라고도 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강혜원이라고 합니다.
책과 예술의 만남, 북아트계의 선구자 강혜원 씨를 만나봅니다. 부천의 한 공방. 이곳은 뭘 하는 공간인가요?
책을 주제로 한 이제 작품을 만드는 건데요. 좀 실용적인 거로는 뭐 다이어리, 노트, 앨범, 뭐 포트폴리오 이런 걸 만들기도 하고, 책의 형태가 아니더라도 책의 그냥 기능을 담고 있는 어떤 작가의 생각을 담고 있는 조금 모형, 조형적인 작품도 작업을 하고 있어요.
북아트란 다양한 재료와 형태를 이용해 책의 요소를 다시 구성하고 작가가 담고 싶은 이야기를 표현하는 조형 예술의 한 갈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이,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직접 제본을 해서 한 권의 그림책을 만드셨더라고요. 손으로 무언가를 꼬매서 직접 만든다라는 거는 상상을 할 수가 없었던지라 이제 찾아보고 이제 몇 가지 공방이 있어서 처음에 들어가서 배우게 됐죠.
이후 공부를 위해 일본 유학길에도 올랐을 만큼 북아트의 매력에 푹 빠져 산 지 벌써 12년째라고 하는 그녀.
이거는 자수를 한 작품인데요. 요거 하나로 이렇게 씌워서 펼쳐서 보관을 하면 좀 한 폭의 좀 그림이 되죠. 두 가지를 연결을 해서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전통 제본 기법도 굉장히 다양하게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닌 오롯이 그녀의 손으로 만들어낸 수많은 책들. 묵묵히 한 길을 걷다 보니 이젠 명실상부 손꼽히는 예술가로 거듭난 강혜원 씨입니다.
수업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외부 강의나 아니면 주문 제작을 받고 있는데요. 주문 제작이 조금 세분화되어서 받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들어오는 주문 제작도 있고, 이제 방송이나 영화, 소품 같은 것도 제작하고 있어요.
그녀의 실력이 점차 입소문을 타며 국내 영화와 드라마뿐만 아니라 해외 방송에서도 소품 제작 의뢰를 받기도 했다고요.
접으신 다음에 원실을 주세요.
일반적인 형태의 책을 만들 땐 먼저 속지로 쓰일 종이와 실을 고르고
그래서 종이들을 조합을 해서 실이 도만의 특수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실제
표지를 장식할 종이를 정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렇게 재료와 주제를 정한 후엔 종이를 엮고 붙이는 작업의 무한 반복인데요.
어쨌든 몸을 써서 손이나 어깨를 써가지고 직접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 일을 하면서 이제 목 디스크도 얻었고 그 다음에 어깨도 굉장히 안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일해서 주는 이제 기쁨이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통 제본 방식의 북아트 수업이 있는 날. 가장 먼저 골라야 할 것은 표지. 한 장 한 장 고심 끝에 디자인을 결정합니다.
잘 고르셨어요. 네. 바깥쪽 테두리 선을 이렇게 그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강혜원 씨의 설명에 따라 차근차근 진행되는 밑작업. 표지의 뼈대가 될 종이에 풀칠을 하고 미리 잘라놨던 표지에 붙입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겹치지 않게 모서리를 잘라내서 마무리를 한 뒤 같은 과정을 반대쪽에도 반복해 총 3장의 종이를 덧붙이는데요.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두꺼운 종이를 이렇게 쓰는 것보다 얇은 종이를 계속 합치를 해서 표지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유연하고 튼튼해요. 질기고. 그래서
그렇게 표지가 만들어지면 속지 작업에 들어갑니다.
부드럽게 만들려고.
취향에 따라 마음에 드는 제본 방식을 결정하고 정해진 자리에 구멍을 뚫는데요.
그쵸? 이런
간단해 보이지만 의외로 일정하게 뚫기가 쉽지 않다고요.
비즈왁스
준비한 실은 비즈왁스를 이용해 충분히 코팅을 해줍니다.
약간의 양초 같은
실이 쉽게 상하거나 끊어지지 않도록 내구성을 높이는 중요한 과정이죠.
나오게.
코팅된 실을 바늘에 꿰어 미리 뚫어놨던 구멍에 전통 방식의 제본 형태가 나오도록 꼼꼼히 엮습니다. 이제 표지와 속지가 튼튼하게 고정될 때까지 무한 반복하는 인내의 시간을 거치면 드디어 나만의 특별한 전통 제본 노트 완성! 내 손으로 만들어낸 만큼 만족감이 더한데요.
저는 이거 여행 일기로 쓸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폴라로이드로 사진도 찍어서 붙이고 그리고 밑에다가 이제 일기 쓰면 딱 크기가 그 정도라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혜원 씨는 앞으로도 북아트의 대중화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좀 다양한 재료들이나 이제 원단이나 이제 종이들을 좀 쉽게 접하고 또 저렴한 가격으로 구하실 수 있게 제작을 직접 해보는 거, 일단은 그게 당장 이제 생각하고 있는 계획입니다.